네, 오늘도 처음 많이 보러 와주셨는데요. 멀리까지 와주시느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제 얼마 개봉이 남지 않았습니다. 개봉을 하고 나서도 지속적인 사랑 <laughs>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도 재밌게 많이, 많은 분들이 보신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함께 보실 수 있도록 홍보도 잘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はい、えー、僕の方はね、えー、このスマホシリーズ、あの韓国でもリ、リメイクされて、こうやってご覧いただいて、あの、ああいうひどい殺人鬼の浦野が、えー、警察から抜け出して、なんと韓国にやってきてて、で、どんどんすごいサイバーテロをやるんだけども、あの、さっきもちょっと言いましたかね、その、本当に浦野がこれだけのひどい殺人鬼の浦野が自分のこう人生で何を求めてたかっていうのが、ウンビさんとの出会いによってはっきりするっていう、その浦野の人間ドラマをしっかりこう際立たせるっていうのも今回の映画の僕にとっては重要なテーマだったんで、えー、それでさっき言ったように、えー、成田君とウンビさんのこう場面がどんどん大きく増えてって、で、あのラストシーンになったということをお伝えして、えー、えー、あの口コミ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저는 이제 이 스마트폰 시리즈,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 이 시리즈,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이제 리메이크가 이제 그 되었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러 와주셨는데, 그러니까 정말 저 잔혹한 이제 살인기, 이제 그 살인기가 또 감옥에서 이제 그 빠져나와서 한국에 건너와서 사이버 테러를 하는 이런 이제 그 스토리로 전개가 됩니다만, 이 정말 잔혹한 살인기에서 우라노가 스스로 인생에서 과연 무엇을 원했던 것인가, 그것이 이제 이 수민과의 만남으로 인해서 점점 이렇게 크게 이제 그 부각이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런 우라노의 이제 내면을 드러내는 것이 저로서는 이 작품에 있어서 그 제 이 작품에 임하는 저에게는 정말 큰 테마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나리타 료 씨와 이제 그 권은비 배우가 같이 이렇게 합을, 합을 맞추는 씬이 이제 많이 늘어났고, 또 이제 그런 이제 라스트 씬을 맡게 이제 맺게 되었습니다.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보신 여러분들께서 주변에 입소문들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독님 수고 많으셨고, 권은비 배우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요 스티커 원하시는 분 있으면 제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스티커 많이 가져가세요.